한데.
자, 지금 현질하고 있고요. 이거 참고로 우리가 보는 거예요. 이거 스포일러 아닙니다.
자, 이번에 어떤 남자가 페이크라는 영상을 찾았는데요. 뭐야?
둔둔둔둔.
실을 박는 거야?
디라리라다 디디리라리라.
오, 우와. 나 이거 본 적 있어. 제가 이제 좋아하는 래퍼 빈지노 씨가 하는 작업을 봤었는데, 이렇게 보니까, 그다음에 뭘 막 칠하네, 이분은?
현질했고요.
뭐지요? 와, 러프야?
찍어. 제발 나와라.
와, 자기가 직접 디자인해서 자기가 직접 만드는 러프를 사용하네?
추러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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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러스.
부럽다. 자, 이번엔 뭘까요? 뭘 집어넣습니다. 그냥 뭘 뿌리는데? 뭐야?
이 자구마!
스티커. 뭐시요? 오!
이 자구마.
오!
민승호, 민승호, 민승호가 나왔군.
와! 와, 이거 지렸다. LED까지.
민승호가 나왔군.
아, 아까 LED를 집어넣은 거였구나. 아, 이거 진짜 사고 싶다.
민승호.
사서 아주 인테리어 소품에 쓰고 싶어. 제가 요즘에 인테리어에 굉장히 푹 빠졌는데 진짜 갖고 싶은 제품이네요. 눈물 난다, 갖고 싶어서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전부 다 봤는데요. 와, 거의 뭐 와우 챌린지였습니다.
자, 이제
다음번에 이제 와우 챌린지 때 무조건 성공한다. 왜냐? 오늘 와우를 많이 외쳤기 때문에.
바꾸고 올게요.
하여튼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족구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 뭐?
바이.
이게 뭐야? 둔둔둔. 아직 남았어. 자, 이제 시작이야. 내 꿈을 위한 여행. 무하그마 쿠키를 너키모드.
책임져.
걱정 따위는 없어, 없어. 언젠간 나올 테니까. 처음 시작에는 어색하지도 몰라, 몰라. 내 친구 피카츄. 처음 시작은 어색하지도 몰라, 몰라. 내 친구 피카츄. 으겨. 결국
와, 생각보다 되게 비싸다.
현질하지 그래서.
그러게.
아, 맞다! 내가 한 거지!
오늘은 우리 그냥 집에 가자.
아, 맞다. 내가 한 거야. 내가 한 거야. 내가 한 거라고.